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 훈련 중에서 차원의 경계 하루에 3번 깨야 되는 거 있을 거예요. 이거 보시면은 과거의 기억 있죠? 하루에 차원의 경계 3번 깨야 되는 거, 경험치 100 주는 거 있어서 사실상 필수 퀘스트 중에 하나인데 행동력 소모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 4-6 보시면 월간왕 일반 있잖아요. 이거 월간왕 일반이요. 채팅창 잠깐 끄면은 이거 월간왕 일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재도전할 때 행동력이 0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스크립트만 읽으면 끝납니다. 그리고 스크립트만 읽으면 끝나기 때문에 특성 작업을 더 할 필요가 없고 일일 퀘스트를 갖다가 깨야 되시는 분들은 이거 월간왕 이벤트 행동력 0 뜨는데 도전 누르셔서 ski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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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은 클리어할 수 있어요. 이렇게 3번 반복하면은 일일 훈련 퀘스트 중에서 차원의 경계 3번 깨는 거 업적 완료할 수 있습니다. 행동력 소모 없이요. 근데 시간은 좀 들어요, 여러분. 그냥 소탕 3번 하는 게 빠르신 분들은 그냥 소탕 하시면 되고, 특성 작업 돌 더 캘 거 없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저걸로 행동력 소모 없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커뮤니티에 공략글 올려주신 분 감사드리고요. 제가 공략한 게 아니니까 이건 수익 안 걸고 그냥 영상을 올릴게요.